반반! 반발리나 스팅어 플린 점보조씨 캡틴 피들스 슬로우 셀리 오필라 버드 토들스터 보안관.
엄마랑 놀까?
안녕하세요. 엄마랑놀까? 맘이에요. 오늘 엄마랑 놀까에서 할 컨텐츠는 포켓몬 사다리 게임! 그런데 이 포켓몬 사다리 게임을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로블록스에서 인기 많은 친구들이죠. 반반 친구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반반 유치원 친구들이 놀러 왔을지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반반 유치원의 주인공, 당연히 반반이 있어야 되겠죠? 반반부터 짜잔! 반반! 엄마랑 놀까에 놀러왔어요. 반반이 있으면 누가 있어야 된다? 바로 반발리나가 있어야 되죠? 반반의 여자친구 반발리나. 아, 반발리나도 놀러왔어요. 반반팀 대 반발리나 팀으로 나눠서 게임을 할 건데 반반이랑 같이 팀을 할 친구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와, 스팅어 플린이에요. 스팅어 플린. 오, 나는 문어같이 생겼지만 나는 스팅어 플린이야. 점보조씨! 오, 점보조씨도 있고요. 캡틴 피들스. 살짝 무섭게 생겼는데 전혀 무서운 친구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명의 친구들이 반반팀이고요. 반발리나 팀 멤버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슬로우 셀린! 어, 슬로우 셀린은 달팽이 닮아서 그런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슬로우 셀린, 오필라 버드. 오, 오필라 버드. 새를 닮았죠? 오필라 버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명, 토들스터 보안관. 내가 생긴 건 이렇게 생겨도 나는 보안관이지. 하하하하하. 이렇게 여덟 명의 친구들이 엄마랑 놀까에 놀러왔어요. 반반 유치원 친구들과 함께하는 포켓몬 사다리 게임 오픈해볼게요. 음, 음, 게임판이 있어야 되겠죠? 오, 엄청 크다. 게임판. 짜잔! 이렇게 포켓몬 게임판이 있어요. 주사위가 있고요. 주사위 두 개! 한 팀에 하나씩 주사위를 제공해 줄 거예요. 반반이랑 반발리나가 먼저 주사위를 던져서 더 많이 나온 숫자인 팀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나 반반 주사위 던진다. 뿅! 삼 나왔어요. 삼. 나 던진다고 잘 봐.
사! 반발리나, 너네 팀이 먼저 공격을 하는 거야. 슬로우 셀리, 내가 사다리를 탈게. 출발선은 여기야. 그러면 우리 팀은 점보조씨가 하겠어. 점보조씨, 너도 여기 서 있고. 나 먼저 주사위 던질게. 오가 나왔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한다. 뿅. 툭, 툭. 왕 아저씨, 자, 돌려주세요. 띠용. 고작 일밖에 안 나왔다. 자, 육. 주사위를 던질게. 뿅. 하나, 둘. 요번엔 오필라 버드 내 차례다. 뿅. 화면 밖으로 나갔지만 사다 사. 하나, 둘, 셋, 넷. 캡틴 비드스 한다. 오가 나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 왜 자꾸 나 따라오니? 따라가고 싶어서 따라가는 거 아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내 차례. 뿅. 와, 육 나왔다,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도 육 나오게 던지겠어. 삼 나왔다, 삼. 하나, 둘, 셋. 좀 더 빠르게 가기 위해서 주사위 두 개를 던질게. 주사위 두 개를 던졌는데도 사밖에 안 나왔잖아. 하나, 둘, 셋, 넷. 나는 십이 나오게 하겠어. 구 나왔어, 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우, 와, 잡았다, 잡았어. 나 잡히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너 잡히면 다시 출발선으로 가야 되는 거야. 으아, 말도 안 돼. 나 던질게. 이거는 삼이 나왔고 나는 오가 나왔어. 팔이야, 팔. 슝. 이번엔 내 차례다. 사밖에 안 나왔네. 하나, 둘, 셋, 넷. 반발리나 출동. 뿅. 자꾸 떨어져. 삼. 하나, 둘, 셋. 에? 뭐야? 갈 길이 먼데? 미끄럼이 나왔잖아. 뿅. 다시 이제 나 반반. 다시 내 차례야. 나 빨리 할게. 뿅. 십이야. 이야, 반반 잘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내가 이번에 다시 잘 해볼게.
아, 이거는 육 나와서 좋은데 얘는 일밖에 안 나왔어. 칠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나 한다. 우리 또 십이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우리 육십팔까지 왔어 벌써. 보안관 갑니다. 십 나왔다, 십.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가 던질게. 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돌릴게. Yes! 우리는 십일 나왔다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근데도 아직도 사십오야. 내가 이제 거의 끝을 내주겠어. 우리 아홉이다. 좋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으아! 말도 안 돼! 미끄럼틀이 나왔어! 슈! 말도 안 돼! 우리 오십사! 뭐라고? 오십사까지 왔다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깨꾸다! 그러니까 마음을 곱게 먹어야 되는 거야. 우리 팀에 다시 희망이 생겼다. 우리 팔 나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왠지 우리 팀이 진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 끝까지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육십사. 내가 엔딩 요정이 돼보지. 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우리 다 왔는데! 깨꾸닥! 오, 우리 팀 아직 기회가 있다고. 어, 내가 다시 열심히 해볼게. 뿅! 오, 구 나왔어, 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칠십삼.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칸만 더 가면 된다고. 그렇게 내가 안 놔두지. 자, 도전 다시. 에잉, 오밖에 안 나왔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처음 내가 시작했듯이 마지막도 반반 해야 되겠네. 시작. 뿅. 우리 팀 이겼다. 역시 반반이야, 반반. 에이, 우리가 진 건 아쉽지만 반반팀 축하해. 우리가 진 거 인정한다. 반반팀 축하해. 반반 친구들과 함께한 포켓몬 사다리 게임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우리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꾹꾹.